오, 이런 통합 서비스가 있었군요.
정말 비용적인 부담까지 덜어주다니 환자와 보호자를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서비스 같습니다.
보호자분들의 부담을 확실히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지.
네, 안녕하세요. 건강이지 엠씨 아나운서 조혜린입니다.
네, 함께 진행하게 된 김황중이지. 아, 아니죠. 김황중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쉽고 빠르게 건강 정보를 찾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떤 서비스였는지 기억하시나요?
혹시 기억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지하게 건강 정보를 찾는 챗봇 건강이지만 있으면 어디서나 빠르게 건강 정보를 쏙쏙 찾을 수 있습니다.
이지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황중 씨는 언제 아, 내가 나이가 들고 있구나 이걸 체감하세요?
아무래도 새해 목표가 돈 많이 벌기였다가 이제는 건강하기가 될 때?
아, 맞아요. 건강 정말 중요하죠. 저도 주변 친구들 부모님이 아프셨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아, 내가 나이가 좀 들었구나 이런 걸 실감하게 되는데요. 늘 든든하셨던 부모님이 언제부터 이렇게 자주 아프시게 된 건지 생각을 할수록 참 씁쓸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내 자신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가족들이 아프지 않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족 한 명이 아프면 가족분들이 몸도 고생하지만 마음도 고생하시잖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오늘 건강이지에선 가족이 아플 때 몸고생, 마음고생 덜어드릴 수 있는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함께 사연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사회 초년생입니다. 늘 든든하기만 했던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고 대학병원에 입원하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가족 모두 피치 못할 사정으로 간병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간병인을 쓰자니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고 결국 제가 퇴사하고 아버지를 간호해야 하는 건 아닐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꿈을 찾아 들어간 직장이라 쉽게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네요. 이런 경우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셨나요?
정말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이런 고민 갖고 계신 분들 더 계실 것 같아요.
가족이 아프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복잡해지는데 경제적 상황까지 더해지면 더욱 막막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꼭 사연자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해 드려야겠네요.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특별한 베네핏이 준비돼 있다고 하는데요.
베네핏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늘 제가 가져갈 겁니다.
아, 정말요? 아, 저는 절대 놓칠 생각이 없고 일단 오늘의 베네핏 미니게임은 뭔가요?
그럼요.
네, 그 전에 오늘 사연자분께 도움이 될 서비스 간호간병통합서비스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란 통합병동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보호자 등이 상주하지 않고 간호사, 간호조무사 및 그 밖의 간병 지원 인력에 의해서 포괄적으로 제공되는 입원 서비스를 말합니다.
오, 이런 통합 서비스가 있었군요.
네.
아무래도 보호자가 직접 상주하지 않으시니까 보호자분들의 부담을 확실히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바로 퀴즈 내볼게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일 대일 개인 간병 서비스다. 맞으면 O, 틀리면 X.
보통 간병인분들이 한, 환자 한 분을 전담하시는 거니까 뭔가 이 서비스도 일 대일이지 않을까요?
보호자가 상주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셨으니까 음, 저는 정답을 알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X!
오!
응?
방금 오 할 것처럼 하시고
아까는 그건 페이크였죠? 속으셨어요?
네, 그럼 정답은 X입니다.
왜죠? 왜 X죠?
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일 대일 개인 간병 서비스가 아닙니다.
아, 간호 인력을 늘리는 거구나.
네.
오, 어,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 오늘 베네핏은 제가 차지했습니다.
네. 상대방에게 풍선 선물.
이건 어떤 베네핏인가요?
이거 제 베네핏 아니에요?
이제 퀴즈를 푸실 때 김황중 아나운서님께서 풍선을 불어야 됩니다.
아, 그러면 황중 씨가 풍선을 다 불어야지만 그때부터 검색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아, 어, 그건 아니죠. 불면서 검색할 수도 있잖아요.
그건 이제 황중 아나운서님의 재량에 맡기겠습니다.
재량에 맡겨서 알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게임 시작 전에 두 분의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이시죠? 승리는 이미 제 손에 들어와 있습니다. 궁금했던 모든 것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네핏은 없어도 저에게는 빠른 손과 센스가 있습니다. 스마트한 남자 김황중만 믿어주세요. 준비됐나요?
아직이에요.
<laughs>
시작!
어, 풍선 먼저 부셔야죠, 황중 씨.
아, 그래요?
간호간병.
오, 씨, 잠깐만.
으아오!
<laughs> 잠깐만.
빨리.
에이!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 불었습니다.
아우.
서비스, 간호, 간병. 어, 바로 나오는데요? 어, 죄송해요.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런 의도는 없었어요. 서비스, 네.
아.
서비스가
제가 벌칙을 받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간호.
자, 삼, 이, 일, 끝!
아, 그래 황중 씨, 이거 반칙 아니에요?
와,
피디님 이거 막 넘어오고 저에게 막 머리 맞고 이런 거는 반칙인 거 아니에요?
이번 벌칙은 너무 재밌었어요.
아, 왜 제가 베네핏을 받았는데 제가 약이 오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언젠가는 진짜 제대로 한번 복수할 테니까 기도해 주시고요. 아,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기도도 하고 기대도 해주시고요.
네, 아, 기도할게요. 네네.
자신만만해 보이시는 것 같은데 그럼 저희 둘 답을 한번 공개해 볼까요?
아, 그럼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의 승자는 정말 고르기 어려운데요. 두 분으로 하겠습니다.
와!
왜죠? 아, 왜?
어! 선방했어. 와!
네, 두 분 모두 훌륭히 답해주셨고 두 답변을 합치면 더 완벽한 답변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록 시작은 베네핏도 없고 미약했으나 끝은 이렇게 아름답고 창대했습니다.
제가 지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진 기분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우리 가족이 아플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에 관련된 정보를 건강이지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보호자의 간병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재정적인 부담도 덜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을 이용할 시 일반 병동에서 사적 간병인을 고용하는 것보다 입원료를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정말 비용적인 부담까지 덜어주다니 환자와 보호자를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서비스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성숙한 입원 문화가 정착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보호자는 병실에 상주하지 않는다. 병문안은 병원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 의료진을 향한 적절한 호칭과 예의를 지킨다. 간호에 포함되지 않는 사적인 요구는 자제한다. 그리고 무조건적인 자기 우선 호출은 자제한다. 이러한 인식이 정착된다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더욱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회차에서도 더 쉽고 빠르게 알찬 정보들을 아낌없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지!
안녕!
안녕!